자, 양파도 고기도. 자, 이야, 잘했다. 조니 물도 마시고, 물, 물. 응. 네가 잡아야지, 주원아. 응. 또. 옳지. 양파하고, 아이고, 너무 탔다. <laughs> 양파하고, 아이고, 아이고, 밥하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주원이가 먹어봐. 응. 옳지. 잘했네. 또 해봐. 자, 양파하고 고기하고. 옳지, 잘 먹네. 맛있어? 맛있어? 주원이 물도 먹고. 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조심해야지. 밥, 맘마, 맘마. 주원이가 이제 맘마. 자, 양파, 브로콜리 먹어. 우와! 브로콜리도 맛있지? 양파도 주워 먹고.